아프리카 세렝게티 초원에는 암사자와 숫사자가 있습니다.
어, 무서워요. <laughs>
이때 저 멀리서 얼룩말 한 마리가 달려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잘남티비 엠씨 윌입니다. 어, 저는 이벤트 행사 진행과 이벤트 행사 기획 쪽으로 십사 년 차의 경력을 가진 프로 엠씨인데요. 저희 말잘남티비 채널을 통해서는 대한민국에서 말을 잘하는 남자들, 이벤트 엠씨들의 재미있는 행사 이야기, 일상 스토리, 그리고 말 잘하는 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재미있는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는 빅 이벤트 엠씨 윌과 함께합니다. 머리 위로 손을 들어주시고요. 엠씨 윌을 이겨라. 가위바위보를 해서 저를 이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묵을 내면 빠를 내면 이기고요. 찌를 내면 묵을 내면 이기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보를 하죠. 야야야야야, 가위바위보 할 건데 저는 묵찌빠만 낼 거예요. 저는 묵찌빠. 여러분 저를 믿으십니까? 네, 대답을 해주셔야 돼요. 저를 믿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저는 묵찌빠만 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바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그죠? 빠 내신 분은 그대로 들고 계시고 나머지 분은 내려주세요. 자, 가위바위보! 자, 묵 내신 분은 그대로 들고 계시고 내려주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 묵찌빠만 내겠다고. 가위바위보! 자, 찌 내신 분 빼고 내려주세요. 여러분 저를 믿으십니까? 아, 정말 믿나요? 네. 정말 믿으십니까? 네. 이렇게 신흥 종교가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저를 믿는 거죠. 자, 가위바위보! 자, <laughs> 빠 내신 분 나오세요. 당신이 선물의 주인공입니다. Wow! Surprise, wonderful, amazing, unbelievable. 아, 축하드립니다. 나와주시고 하이파이브. 자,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두 분. 자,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여쭤볼게요.
수원에서 온 고상훈입니다.
누구랑 함께 오셨나요?
여자친구랑 왔어요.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 나 여자친구가 저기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에게 꼭 해주고 싶은 한마디 전하고 선물 받아서 그녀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고 싶은 말?
아, 오랜만에 서울 놀러 왔는데 어, 좋네요.
탈락! 네, 너무 멘트가 별로였어요. 누구랑 함께 오셨습니까? 아, 동생 어디 있나요? 네, 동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
화이팅!
알겠습니다. 자, 빠, 빠내신 거 맞아요? 아, 정말로? 자, 이분은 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살짝 나와주시고요. 자, 춤을 추는데 우리가 음악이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네, 비트를 넣어줄 우리 최고의 어, 비트박서가 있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잠깐 나와주시고. 자, 비트를 넣어주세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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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탠바이, 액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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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서 선물 드릴 거예요. 보여주세요.
자, 비트를 가장 잘 타시는 분 한 분씩 나와서 비트를 가장 잘 타시는 분에게 선물. 비트를 가장 잘 타시는 분 좀 앞으로 나와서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리드미컬하게. 좋아, 좋아, 좋아. 저 굉장히 괜찮아. 어, 불판 오징어 댄스 같아요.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국가대표 비트박서입니다. 바로 투악스로 검색하시면 바로 이 친구가 누군지 여러분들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이 위 수상 경력에 빛나는 최고의 비트박서 투악스를 소개합니다. 박수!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손머리 위로 박수! 자, 이 비트는 바로 어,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 입에서 나온 소리예요. 리듬 비트를 타주세요. 자, 이 비트에 춤을 추시는 분이 있으면 바로 저희가 최고의 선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지금 나와주세요. 좋아. 춤, 자, 당신의 댄스를 봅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어, 좋아, 좋아. 싸이가 나타난 것 같아요. 우리 홍대 싸이가 나타났습니다. 이분과 잘 어울리는 음악, 그 음악으로 가볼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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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비트를 즐겨주세요. 어, 좋아. 어, 이번에는 <laughs> 푸버, 푸버. <laughs> Go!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갑니다. 마슈! 자, 갤럭시 에스 에잇 완성이자 새로운 시작. 바로 런칭했습니다. 우리 홍대의 싸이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박수! 싸이, 홍대 싸이. 그러니까 강남 싸이 말고 홍대 싸이. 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최고입니다. 바로 이 삼성 디지털 플라자 홍대점에서만 함께 만나실 수 있는 멋진 퍼포먼스 함께 보고 있습니다.
비밀레요 소파파이브.
자, 여기서 클럽 버전, 클럽 버전. <laughs> 이제 춤이 다 들통났어. 새로운 춤 없어요? 알겠습니다. 감사드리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각대 선물을. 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오케이, 여러분 동물 좋아하세요? 목소리가 작아요.
동물 좋아하시나요?
동물 좋아하세요? 네, 지금부터 우린 다 같이 동물을 보러 떠날 겁니다. 근데 어떻게 여기서 홍대 입구 이 번 출구 앞에 있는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어떻게 사파리를 가느냐? 제가 자동차를 시동을 걸고 다 같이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 탑승을 해주세요. 자, 포즈를 따라해주세요. 포즈를 따라해주세요. 지금부터 다 같이 가는 거야. 다 같이 가는 거야. <laughs> 다 같이 함께 이게 차를 타고 가는 거예요. 차를 타고. 지금 너무 잘하시네. 대박이네, 지금. <laughs> 이제 사파리의 동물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아프리카 세렝게티 초원에는 암사자와 숫사자가 있습니다.
어, 무서워요. <laughs>
이때 저 멀리서 얼룩말 한 마리가 달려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토마스였습니다. 박수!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멋진 이벤트 지금 가지 마시고요. 이 공연이 끝나면 바로 여기서 뽑기 이벤트와 팔 점 팔 초를 잡으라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엄청난 선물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가까이 오세요, 우리 커플 두 분. 네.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장 핫하게 준비한 저희 대한민국의 최고의 퍼포먼스 댄스팀 신기루 팀을 만나보실 건데요. 지금부터 만날 준비가 되셨다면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보내주세요.